캘리그라피 보신 느낌이 어떠세요?
어, 너무 재밌었어요. 그 표현하, 표현하는 게 그냥 각자 다들 생각을 담은 게 글씨로 표현된 게 너무 재밌었어요.
아, 진짜요? 혹시 네. 아, 진짜요? 캘리그라피 전시는 이번이 처음이세요?
네, 저 처음.
아, 그래요? 다른 캘리그라피 전시도 한번 예, 시간 되시면 구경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아, 그리고 이 등 걸리셔서 축하드려요. 도록을 예, 받아가시는 경우도 이게 한 저희가 판매하는 게 만 원으로 판매하고 있거든요.
아,
예, 그래서 예, 내년에 아주 즐겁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혹시 인스타 하세요?
아, 네, 인사해요.
네. 네, 저희 요 자- 전시회 좀
아, 인스타에 보시면 예.
아,
인스타에 좀 올려주시면 좋겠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저 밖에 혹시 사진 찍으셨어요?
아, 네, 찍었어요.
네, 아, 그럼 거기 같이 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주변에
이것도 하고 가자.
어, 예.
뭐야?
쓰세요.
주변에 친구분들 있으시면 꼭 좋은 전시 있으니까 가보라고 얘기 좀 해주세요.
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나 똥손이야, 영.
저희 이번 주 일요일까지 하니까요.
아, 그렇구나. 아, 이거 붓펜이라 너무 좀 부담스러운데?
이걸로 쓰셔도 돼요. 요 사인펜으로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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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아니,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써봐요?
맞아.
아, 왜 그래요? 아, 그래요?
<laughs> 맞아, 이럴 때 써봐야지.
<laughs> 그럼요.
그렇죠.
네.
아, 너무 어색한데? 아!
어, 좋은데? 어, 재능 있는데?
아, 아니야.
서울에 사세요? 두 분 다?
네.
네.
아,
어.
이름을 써주세요. 밑에다가.
이제 마지막 손님이 되실 것 같은데 오늘.
아, 그러네.
네.
아,
마지막인데도 이렇게 X를 뽑아주셔가지고.
디노는 안 나왔어요, 한 번.
아, 아직 디노는 안 나왔어요.
아, 처음이에요.
아, 여기 있다, 있다.
네.
저 저도 이거 처음이에요, 지금.
디노를 하시면 이제 엽서지까지, 그러니까 작가분들이 가장 좀 많이 쓰고 있는 예,
아,
어, 친구, 친구.
엽서지가 있거든요. 예. 뭐 한 번 더 오시면 되죠.
아, 그러면 되죠.
가까우시면.
나온 졸라.
예.
<laughs> 디노 될 때까지 오자.
수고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봉투가, 봉투 같은 거 사와야겠다.
어, 여기 안에 넣어도 되지 않을까?
아, 그럴까? 아니다, 내 가방에 넣었어. 너무, 너무 재밌었어요. 여기 넣어버려.
이거는 제가 캘리그라피 엽서 종이에요. 엽서지인데 종이 이름이 화이트 엔젤이에요. 그래서 쓰시거나 뭐 글씨 쓰시거나 마음대로 쓰셔도 돼요. 자녀분들 주셔도 되고.
자, 일 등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
뭐라고 해야 돼? 그냥 그냥 음, 전시 잘 보고 선물 받아서 엄마 아빠들한테 해주시면 돼요.
오.
내용 이게 설명을 좀 너무 감동적이었고 친구 얼떨결에 친구 따라와서 좋은 구경하고 이렇게 선물도 받고 감사합니다.
네, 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자, 이렇게 멋있는 캘리 그룹 해주셔서 감사하고, 저 일 등 뽑아서 칼렌더 받았는데 저 세 개나 샀거든요, 사실. 그렇게 곡이 더 따라오네요. 그러니까 이거 보면서 음, 글자 하나를 갖고 그 깊이를 끌어올리신 게 너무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계시는 캘리, 캘리 선생님들의 그 노고가 정말 고스란히 느껴졌거든요. 감사합니다. 일 등까지 주셔서 감사하고, 문화생활 하러 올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, 감사하고, 내년 전시회 때도 또 오겠습니다.